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명룡 목사의 지성적 영성생활 10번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작은 섬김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관련해서 간단한 메시지를 나누고 그리고 마가복음 9장의 말씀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코로나19와 같은 전염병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라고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구약성경 레위기 13장과 14장에 보면 전염되는 악성 피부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전염되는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은 제사장에게 보이고, 만일에 그게 전염성이 있는 악성 피부병이면 그렇게 확진이 되면 곧바로 격리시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전염병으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하여 강력한 격리를 시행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것은 정결법이나 거룩함에 대해서 관련되어 있기도 합니다만 성경은 공중보건을 소홀히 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두 번째 문제는 온라인 예배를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사실 온라인 예배는 공동체가 함께 모일 수 없는 비상사태일 경우, 코로나19 같은 비상적인 상황 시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실 차선책이죠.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가 표준도 아니고 권장할 만한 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예배 공동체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이자 특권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가 세계적인 유행으로 번진 이 시점에서는 성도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또 공공의 안전을 위해서, 또 이게 퍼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세 번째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차선책으로 시행하는 것도 신학적으로 그렇게 틀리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우리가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는 그 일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적대자들이 안식일에 사람의 병을 고쳤다 해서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가복음 3장 4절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은 정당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에 전염병 감염을 줄이고 하루속히 코로나19 사태가 극복되어지게끔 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협조하는 것을 협조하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것은 온라인 예배가 습관화되면은 안 된다는 사실이죠. 온라인 예배를 습관화하게 되면 교회 공동체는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이게 습관화되면 이게 신앙생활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차선책으로 온라인 예배로 드리다 보면 이 카톡이 안 되거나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예배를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릴 수 없는 분들은 정말 영적 생활이 너무나 힘들지요. 그런 분들을 위한 대책도 있어야 되겠고, 아무튼 우리가 하루속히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도하고 우리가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어려운 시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 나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어렵게 구한 마스크 400장을 우리 봉명동 이 주민 어려운 분들에게 나눠 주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 홀로 되신 분이나 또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교회 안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선정해서 나눠드리는 그런 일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청주지방의 작은 교회 30개 교회를 선정하여 그분들을 돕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저희 교회도 3주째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선교 사역을 계속 감당하기 원하는데 우리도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장로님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어려운데 작은 교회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우리 주위에 월세도 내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교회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들을 도울 방법이 없겠습니까? 라고 장로님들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장로님들이 감동을 받고 또 자발 차원에서 모금을 하고 또 헌금을 해서 우리가 그리고 교회 돈을 재정을 조금 보태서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청주 지역에 있는 작은 교회 30곳을 선정해서 그들에게 격려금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정성이라도 나누고 서로 격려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9장 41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작은 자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주님께서 결코 그 상을 잃지 않겠다고, 주님께서 기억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렵지만 우리 주위의 어려운 분들에게 우리가 작은 정성을 보이고 함께 생각하고 위로하면서 우리가 나눔을 실천할 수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부터 흘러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어려운 시간 속에 냉수 한 잔이라도 나눌 수 있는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남을 배려할 수 있는 은혜와 여유와 그런 마음을 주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전도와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고 힘 주옵소서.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어려워질 때 우리의 마음도 각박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작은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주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도 힘들지만 우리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의 손을 붙잡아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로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 샬롬.